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우리 친구들도 더 뜨겁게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한 걸음 또 한 걸음 말씀 따라 걸어요. 어려움도 이길 수 있죠. 하나님 함께하니. 오늘도 또 내일도 순종하며 걸어요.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하나님 인도하니. 가라 하시면 걸어가고 멈추라 하시면 멈춰서는 인도하시는 길 따라 한 걸음씩 걸어가요.
우리 이 절도 함께 찬양해 보겠습니다.
한 걸음 또 한 걸음 말씀 따라 걸어요. 어려움도 이길 수 있죠. 하나님 함께하니. 오늘도 또 내일도 순종하며 걸어요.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하나님 인도하니. 가라 하시면 걸어가고 멈추라 하시면 멈춰서는 인도하시는 길 따라 한 걸음씩 걸어가요. 가라 하시면 걸어가고 멈추라 하시면 멈춰서는 인도하시는 길 따라 한 걸음씩 걸어가요. 한 걸음씩 걸어가요. 한 걸음씩 걸어가요.
노래해 높고 위대하신 주, 어둠을 내어 던지신 주를 노래해. 크고 놀라우신 주, 두려움 속 나를 건지신 주를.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노래해 내가 주를 찬양해, 노래해 내가 주를 기뻐해. 주는 내 아버지, 주는 내 하나님, 주를 높여 찬양하리라. 노래해 내가 주를 찬양해, 노래해 내가 주를 기뻐해. 주는 내 아버지, 주는 내 하나님, 주를 높여 찬양하리라 영원히.
노래해 높고 위대하신 주, 어둠을 내어 던지신 주를 노래해. 크고 놀라우신 주, 두려움 속 나를 건지신 주를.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점프!
노래해 내가 주를 찬양해. 노래해 내가 주를 기뻐해. 주는 내 아버지, 주는 내 하나님, 주를 높여 찬양하리라. 노래해 내가 주를 찬양해. 노래해 내가 주를 기뻐해. 주는 내 아버지, 주는 내 하나님, 주를 높여 찬양하리라. 영원히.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더 크게.
노래해 내가 주를 찬양해. 노래해 내가 주를 기뻐해. 주는 내 아버지, 주는 내 하나님, 주를 높여 찬양하리라. 노래해 내가 주를 찬양해. 노래해 내가 주를 기뻐해. 주는 내 아버지, 주는 내 하나님, 주를 높여 찬양하리라. 영원히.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무더운 여름이 점점 지나가고 있어요. 맞나요? 맞아요? 어, 자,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한 가지 물어볼 게 있어요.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무더운 날씨 속에서 태양 아래서 그늘도 없이 물도 없이 음료수도 없이 에어컨도 없이 선풍기도 없이 그냥 서 있어야 한다면 어떨까요? 어, 너무 힘들 거예요. 그죠? 어, 맞아요. 막 아파서 쓰러질 수도 있고, 어, 병원에 실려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 우리 친구들은 즐거워할 수 있어요? 행복할 수 있어요? 기뻐할 수 있어요? 그럴 수 있다고? 전도사님은 만약에 이렇게 태양 아래서 하루 종일 있어야 된다고 하면 너무 힘들어서 처음에는 막 화가 날 것 같아. 화가 나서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할 것 같고, 하나님 왜 제가 여기서 이렇게 에어컨도 없이 선풍기도 없이 왜 이렇게 해야 될까요? 아, 물 좀, 물 좀 주시면 안 되나요? 아이스크림이라도 주시면 안 되나요? 음료수라도 주시면 안 되나요? 이렇게 하나님한테 불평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나 전도사님 입에서 아, 이거 너무 더운 거 너무 좋아. 어, 땀도 많이 나고 힘들어 죽겠네 이러면서 어, 절대 이렇게 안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는 기뻐하거나 기뻐서 노래를 부른다거나 행복하다거나 이렇게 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런데 맞아, 우리 친구들처럼 행복할 수 있는 비결이 있어. 만약에 내가 그런 상황에 있는데 어떤 사람이 나한테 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너무 힘들지? 근데 조금만 더 참으면 내가 시원한 물을 줄게. 조금만 더 참으면 아주 시원한 아이스크림을 줄게. 조금만 더 참으면 우리 저기 시원한 수영장 가서 워터파크에 가서 놀자. <gasps> 예, 어, 이렇게 <gasps> 뭐? 조금만 더 참으면 나한테 물을 준다고? 나한테 아이스크림을 준다고? 워터파크에 놀 수 있다고? 아, 정말 행복하다. 이렇게 우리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 너무나도 더운 상황 속에서 있지만 이렇게 희망의 메시지를 들으면 우리가 그 속에서도 행복하고 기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말씀, 우리가 같이 오늘 들을 말씀도 이것과 굉장히 비슷한 이야기예요. 오늘 등장하는 인물은 누구입니까? 오늘 등장하는 인물은 스바냐 선지자예요. 이 스바냐 선지자는 어느 나라의 선지자였을까? 북이스라엘, 남유다. 네? 북이스라엘, 남유다. 어, 맞아요. 남유다의 선지자였어요. 여러분, 솔로몬 왕이 죽고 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져서 이렇게 각자 나라의 각자의 왕들이 세워지고 각자 다스리고 이렇게 했어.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들을 살펴보면 아, 아주 안 좋은 왕들이 많았어. 특히나 이 북이스라엘 왕들은 대부분이 다 안 좋은 왕들이었어요. 안 좋고 나쁘고 악한 왕들이 많았어요. 이 북이스라엘의 왕들에 비해서는 남유다에 있는 왕들은 물론 나쁜 왕들도 있었지만 좋은 왕들도 많았어요. 그런데 이 남유다의 나쁜 왕들 중에서는 어떤 사람들이 있었냐면 므낫세 왕과 아몬 왕이라는 사람이 있었어. 이 두 왕은 굉장히 악한 왕이었어요. 어떻게 악했을까? 이 사람들한테 세금을 많이 걷었을까? 백성들을 많이 괴롭혀서 악한 왕이었을까? 그냥 자기 먹고 싶은 것만 먹고 백성들은 굶어 죽게 해서 그렇게 나쁜 왕이었을까? 아, 아니에요. 맞아요. 이 므낫세 왕과 아몬 왕은 우상을 섬겼어요. 하나님을 섬겨야 하고 하나님을 따라야 하는데 이 므낫세 왕은 어떻게 했냐면 이방 사람들의 관습을 우리가 하고, 어 저거 멋있어 보이네, 우리도 하자. 이방신들을 들여와서 이방신들을 예배하고 바알과 아세라 이런 우상들, 이방신들에게 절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할 성전에서 제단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나님이 아닌 이방신들을 섬기는 일들을 했어요. 그것을 보고 하나님이 악하다라고 하셨어요. 그럼 아몬 왕은 어땠을까? 이 아몬 왕은 므낫세 왕의 아들이에요. 자, 아들은 그 아버지의 길을 따라서 똑같이 갔어요. 하나님의 길을 따라서 가야 되는데 아버지의 길을 따라서 이방신들을 섬기는 그러한 모습들을 똑같이 보여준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굉장히 화가 나셨겠죠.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시는데 너무나 화가 나셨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 알아요? 아, 우리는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이야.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이니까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거야. 우리는 언제나 안전할 거야. 이러한 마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악을 보시고 그들을 더 이상 안전하게 두지 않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죄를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판하시겠다고 하셨어요. 없애버리겠다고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안전지대가 아니야. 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하면 어때요? 무서워요. 하나님이 어떻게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냐면, 너희들 내가 다 없애버릴 거야. 이 이스라엘 백성들아, 내가 너희들 다 없애버릴 거야. 너네뿐만 아니라 너희가 섬겼던 이방신들도, 그 이방신들을 섬기는 제사장들도 내가 여호와의 날에 다 없애버릴 거야. 이렇게 하나님이 무섭게 이야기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한테 오면 어떨까요? 우리의 환경들이 무서울 거예요. 우리의 살고 있는 집도 없어질 것 같고요. 더 이상 먹을 것도 없을 것 같고, 막 불타버리고 이렇게 황폐하고 너무나도 무서운 상황들이 우리한테 다가온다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어떨까요? 너무나 무섭고 떨리겠죠. 그런데 놀랍게도 스바냐 선지자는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시온의 딸아 노래하라, 오 이스라엘아 외치라, 오 예수라, 예루살렘의 딸아 온 마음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하라. 에? 아니 여러분, 이 하나님의 심판이 온다고 하셨는데 이 스바냐 선지자는 오, 얘가 조금 겁을 먹더니 어떻게 정신이 좀 이상해지셨나? 어, 그게 아니었어. 이 스바냐 선지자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노래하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라고 얘기할 수 있었어. 너무나 더운 우리가 그런 상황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없지만, 내가 조금 있으면 물을 줄게. 내가 조금 있으면 음료수랑 아이스크림도 줄게. 우리 조금 있으면 워터파크에 가서 놀자. 이런 것처럼 하나님이 이 스바냐에게 음성을 들려주신 거예요. 스바냐야, 그런데 내가 이렇게 심판할 건데 나의 이름을 찾는 사람들, 겸손한 사람들, 의를 구하는 사람들, 끝까지 나를 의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가 남겨둘 거야. 아, 그렇군요, 하나님. 그러면 우리한테 소망이 있네요. 비록 우리 앞에는 이렇게 많은 악이 있고 너무나도 힘든 상황이지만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겠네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고 하니까.
그래서 스바냐 선지자가 또 어떻게 얘기했냐면 오늘 같이 읽은 말씀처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구원을 베푸실 용사이시다. 그분께서 너 때문에 무척이나 기뻐하실 것이다. 그분의 사랑 안에서 너를 새롭게 해주시고 너로 인해 노래를 부르시며 기뻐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남겨진 사람들을 말씀하셨어요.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 세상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다른 신들도 섬기고 악한 행동들을 하는 사람들을 남기신다는 게 아니라 그러한 사람들이 많은 환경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끝까지 하나님만 믿고 그렇게 겸손하게 나아가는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남겨서 그들을 구원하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로 그렇게 기뻐서 노래 부를 수 있었어. 왜? 나한테 돈이 많이 주어져서 내가 좀 있으면 큰 재산을 갖게 돼서 맛있는 것을 많이 갖게 돼서? 아니에요. 딱 한 가지 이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겠다라는 그 말씀을 듣고 이렇게 기뻐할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믿어요. 그런데 오늘날에도 이렇게 그때 당시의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자꾸 이상한 신들 믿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예수님을 안 믿으면서 악을 저지르는 사람들도 너무나도 많죠. 여러분, 우리 친구들은 그런 사람들과 똑같은 사람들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은 내 앞에 어떠한 상황이 와도 내가 너무나도 힘들어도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한 분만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그런 모습을 보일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그런 모습을 보시고 우리 친구들의 그런 믿음을 보시고 정말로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그렇게 끝까지 예수님만 잘 믿을 수 있어요? 어떤 상황에도 구원해 주신 예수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어요? 좋습니다. 그러면 이 시간에 전도사님하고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다 같이 무릎을 꿇고 따라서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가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 한 분만을 잘 믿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한 분만으로 인해서 기뻐할 수 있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